안녕하세요. 포틀랜드 성결교회 임형수 목사입니다. 아, 저희 포틀랜드 성결교회는 아, 이 오레곤에 어, 개척을 하고 약 삼십 년간 아, 이곳에서 많은 영혼들 또 많은 성도들에게 복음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아, 우리 교회 어, 자랑거리는 우리 교회 성도들은 항상 사랑 가운데 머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우리가 봉사하고 또 사랑하고 또 이 안에서 하나님의 그 사랑을 닮아가기 위해서 우리들이 제자 훈련과 또 많은 곳에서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저희 교회는 세 가지 영적 삼 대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삼 대 목표는 첫 번째로 성령이 역사하는 예배의 교회입니다. 예배가 중심이 되는 교회, 예배가 살아있는 교회만이 우리가 이십일 세기를 살아갈 수 있는 힘이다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예배가 회복되는 교회를 우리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성령님이 함께하는 교회의 모습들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 닮은 제자의 교회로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제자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이신 아름다운 모델인 것입니다. 그래서 열두 제자를 통해서 많은 세상에 복음을 전하셨듯이 저희 교회는 화요일, 또 목요일, 또 금요일, 토요일 이렇게 제자 훈련반을 운영하면서 많은 성도들에게 제자 훈련의 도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것이 삼 개월, 육 개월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저희는 장기간 삼 년간에 걸쳐서 제자 훈련을 하도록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삼 년간 훈련을 받았듯이 저희도 제자 훈련의 그 긴 시간 동안 하나님의 역사와 또 하나님의 섭리와 또 십자가의 삶을 실천하기 위해서 제자 훈련의 삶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복음 선교 기지국의 교회로 우리가 이 일을 감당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교하는 일에 매진하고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께서만 칭찬하시는 그러한 교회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희 교회는 필리핀과 태국, 그리고 터키, 남아프리카 공화국, 파라과이, 또한 미자립 교회를 저희가 도움으로써 하나님의 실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만 행해 나가려고 하는 그러한 일들을 저희 교회에서 만들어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영적 목표를 저희들이 목적을 두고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하는 실천된 모습을 온 성도들이 한 마음을 가지고 지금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천팔 년에는 말씀을 가지고 형통한 삶을 누리자라는 주제를 가지고 저희들이 말씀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팔 년에는 저희 성도들이, 온 성도들이 합해서 성경책 신구약 성경을 한 권을 다 쓰자라고 하는 목표를 가지고 저희들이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나이 드신 분들도 팔이 아프고 힘들지만 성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읽고 있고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저희 교회는 큐티 말씀을 통해서, 생명의 삶 큐티를 통해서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고 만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삶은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만이 우리에게 힘이 되고 능력이 된다라고 하는 목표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생명 되신 하나님, 그 생명의 기치 바로 말씀을 갖고 나아가는 우리 포틀랜드 성결교회, 여러분들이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힘을 더해서 우리가 하나님 사업에 매진할 수 있도록 여러분도 관심과 기도를 가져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